안녕하세요 여러분, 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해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가게를 열었습니다. 소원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모두 모두 들어오세요. 나경님 안녕하세요. 네, 그럼요. 소원을 이루어주는 가게라니까요. 다 되는데요. 다 가격이 달라요. 잠시만요. 가격표 보여드릴게요. 가격표 나라 얍! 소원 말씀해주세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아, 그건 마음 관련 소원이라서 5만원이에요. 네, 소원을 이뤄드리는데 깎아달라고요? 하기 싫으면 마세요. 다음 손님 받겠습니다. 이 소원은 2020년 1월 1일에 이루어지니까요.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다음 손님 들어와 주세요. 죄송하지만 늦게 오신 분은 먼저 오신 분 끝나면 들어와 주세요. 같이 소원을 빌려 오신 건가요? 두 분이 같이 하시는 거면 가격표에서 가격은 2배예요. 무슨 소원을 원하시는데요? 아니, 요즘에도 왕따를 시키고 괴롭히는 애들이 있나요? 두 분 다 괴롭힘을 당하시는 거예요? 원래 이거 사람을 조종하는 소원은 30만 원인데요. 제가 이건 공짜로 해드릴게요. 그럼 나쁜 사람들은 없어져야 하거든요. 제가 학교 짱으로 만들어드릴게요. 대신에 짱이 된 다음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 몇 배로 더 당할 거예요. 명심하세요. 소원은 1월 1일에 이루어질 거예요. 이제 돌아가시고 걱정 마시고 잘 지내세요. 오늘은 정말 뿌듯한 하루였어. 아, 맞다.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께 모두 소원 이루어지시라고 마법을 걸어놔야지. 아브라카타브라 소원아 다 이루어져라. 얍!
이전 영상의 정답은 액괴는 흐르는 형체를 이야기하고 액점은 점토가 들어간 것을 말합니다. 여러분, 새해에 모두 원하는 소원 이루시길 바래요.